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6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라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이 다 그 처소에 섰는 백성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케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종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그 읽어 들린 말을 밝히 앎이니라. 오늘의 제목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입니다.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우리가 사는 방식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우리가 느끼는 방식을 바꾸어주기도 합니다. 감정은 본질적으로 매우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단순하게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사람마다 각자 느끼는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사람들의 감정에는 틀림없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됐을 때 우리의 감정은 일반적으로 더 깊어지고 민감해집니다. 복음으로 변화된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에 대해 훨씬 더 민감해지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 훨씬 더 깊은 감사를 느낍니다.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 더 큰 사랑과 연민을 느끼기도 하고요. 주님의 임재를 더 많이 느끼고 그것을 기뻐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뜨겁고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 모인 회중이 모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을 외치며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너무나 감동적인 모습입니다. 동시에 그들은 모두 율법의 말씀을 들으며 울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그들은 모두 자신과 조상들의 죄를 깊이 느끼고 이로 인해 슬퍼합니다. 이 모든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길 때 자연스럽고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감정의 변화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와 레위인 같은 예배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향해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타이릅니다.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는 때로 우리 자신의 죄에 대해 깊이 슬퍼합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쁨과 감사가 월등하게 느껴질 때 우리는 슬픔보다 더 큰 기쁨의 표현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느헤미야의 마음이었고요. 저는 이 원칙이 신자들의 삶에 일반적으로 적용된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슬퍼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히 슬픔에만 젖어 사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항상 슬퍼하라는 말보다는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 삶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기쁨과 힘을 얻고 있습니까? 죄로 인한 안타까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크고 놀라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느헤미야의 말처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기 때문입니다.